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한남동 관저에서 이 사저로 아크로비스타가 있는 이 서초동으로 이사를 합니다. 자, 이삿짐을 어제 대충 보냈고 오늘도 이 짐을 부산하게 움직이고 있다, 옮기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쳐다보고 있는 국민들은 착잡하기 그지없습니다. 자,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의해서 보수 대통령 연장으로 지금 중간에 탄핵을 당하고 임기를 채우지 못한 채 쓸쓸하게 퇴장을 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보수 진영에서 서판처럼 이 연례 행사처럼 치러지고 있다 한 겁니다. 더군다나 탄핵을 당할 이유가 없는 대통령 두 사람 모두 다 탄핵을 당했고 그것 또한 지금 현실에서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는 점이 더욱더 사람들로 하여금 분노심과 좌절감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자기 당, 자기 당에서 탄핵을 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은 어느 정당도 이류성이 넘는 정당이 없습니다. 탄핵을 했을 때는 거기 상대 당 혼자서 못하고 자기 당에서 동조를 해줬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자기 당에 한 육십이 명이 동조를 했고 지금 여기 윤석열 대통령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스물세 명이 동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결국 탄핵의 주체는 민주당이 아니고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 탄핵을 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됐고 탄핵이 되고 자리에 물러났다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사법 처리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랬습니다. 단돈 십 원 하나 받지 않았는데 여론조작으로 인해서 마구잡이로 몰려가지고 그래서 쓸쓸하게 탄핵당했고 집으로 돌아왔고 얼마 있지 않아서 소환돼서 바로 구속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산 감옥이 사 년 구 개월이 됐습니다. 너무나 억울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본인도 그렇고 우리 국민도 그렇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당하고 구속당하고 난 뒤에 이거 억울하다고 잘못했다고 그래서 이걸 제대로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더더욱더 본인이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의 책임이 있는 당사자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야말로 침묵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문재인 때 적폐몰이를 해서 많은 우리 분야에 파괴되고 구속되고 엄청나게 방풍이 벌였는데 그걸 제대로 심판을 하지 않고 시작했으니까 처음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출발은 뭔가 불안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언론 장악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좌파 단체들이, 좌파 인사들이 또 아리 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제대로 심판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심판을 해야만 탄핵을 다시는 안 할 수 있는데 못하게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지나다 보니까 자, 여전히 윤석열 정부였지만 언론은 윤석열 정부를 계속 공격했고 곳곳에 있는 윤석열 말하자면 문재인 인사가 이 핵심적으로 본인처럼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회만 되면 윤석열 정부를 공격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 저 구속, 어, 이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되고 난 뒤에 구속됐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됐다고 불이 나왔는데 야당은 지금 다시 재구속하라고 해다는 거예요. 저들은, 저들은 자, 이 집권을 하게 되면 또다시 이 내란을 에너지로 삼아가지고 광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자, 내란 잔존 세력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다 구속하고 수사하라. 자, 요렇게 지금 해가지고 그걸 힘을 얻어가지고 다시 국정 동력을 삼으려고 하고 있다. 자, 이렇게 봅니다. 자, 이 탄핵이 잘못되고 나면은, 어, 탄핵이 잘못되고 나면은 바로, 어, 거기 사법 처리는 필연적으로 이렇게 따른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거 쳐다보고 있는 국민들은 너무나 첩첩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자, 탄핵될 상황이 아닌데, 탄핵될 상황이 아닌데 탄핵돼서 사 년 구 개월 동안 살았고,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여러 가지 범죄 혐의를 나열하고 있습니다. 자, 전부 다 수사해야 된다. 김건희 여사도 특검을 해야 된다. 또 소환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벌써부터 특검은 소환 날짜를, 어, 이 검찰은 소환 날짜를, 어, 그 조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게 지금 정권을 잃어버린, 정권을 빼앗겨버린 대가가 바로 이것이다. 혹독하다는 겁니다. 자, 문제는, 아, 이렇게 탄핵에 자기 당이 적극적으로 가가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색을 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이 한 줌도 안 되는 이십여 명인데 거기 백팔 명이 지금 백, 다 합쳐도 한 팔십 명 되는 사람들이 그걸 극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탄핵이 정당한 것처럼 이렇게 보고 있다. 지도부 특히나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탄핵이 잘못됐다라고 싸우기도 하고 탄핵이 잘못됐다라고 이슈를 걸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민주당 쪽에서 탄핵을 한 것을 마치 정당한 것처럼, 그래서 지금 플랜카드도 우리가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습니다. 저 그런 거 붙여놓고 반성하겠다. 그런 모드로 가고 있습니다. 잘못하겠다고 잘못했다고 반성하고 있는데 심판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선거는 결과를 보나 안 보나 뻔해 보입니다. 지금 처음부터 항복하고 잘못했다고 하고 그 처벌을 감수하고 가고 있는 이런 정당에 무슨 성의가 있습니까? 정당은 정치 권력을, 정권을 취득하기 위한 정치 결사입니다. 적기 살기 싸움입니다. 특히 지금 대한민국은 정당은, 민주당은 정당이 아니라 할 정도로 양아치 집단의 모임이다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저기에 여기는 아주 영상문자처럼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책임을 지겠습니다. 우리가 더욱 더, 어, 이 앞으로 처신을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놨으니까 저기는 마구잡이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잡아넣어라, 저기도 잡아넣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거는 하나마나가 아닐까. 지금 선거에 나와 있는 후보들도 대부분 마찬가지입니다. 탄핵이 잘못됐다고, 자, 비상계엄은 불가피했다고. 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한 이유가 바로 야당의 폭주가 그리고 부정선거를 규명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이게 합법적인 대통령의 권한으로 되어 있는데 왜 이걸 잘못했다고 백기를 들고 항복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냐.
자, 그러니 이걸 쳐다보고 있는 국민들은 너무나 답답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관저가 있는 한남동에서 어젯밤에도 어, 돌고 시위하고 항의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항의한 게 아니라 지지하고 그러면서 어게인 윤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정치판에는 윤석열 대통령 같이 저렇게 각을 세워가지고 분명하게 자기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여당에는 없다. 지금 여야 구분 없어져 버렸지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이 나온다고 한들 대통령이 되고 나면, 만약에 되고 나면 또 탄핵당할 것이다. 또 탄핵당할 것이다. 그리고 탄핵당할 예비 후보를 뽑고 있는 것도 같습니다. 야당은 이미 맛을 들여놨습니다. 자, 이에 나쁜 습관도 들여놓으면 중독이 됩니다. 이미 대통령 두 사람을 탄핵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이번에 대통령이 국민의힘에서 나온다고 하면 또 탄핵하지 않겠습니까? 탄핵은 구실입니다. 탄핵은 핑계입니다. 뭐 코에 드는 코골이고 귀걸이라는 사실을 박근혜 전 대통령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현직 대통령 보고 내란 속에다 걸어가지고 탄핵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탄핵했다가 흔히 탄핵하는 데는 헌법재판소 가서는 꼴 내란을 쏙 빼버렸습니다. 이거 국민들 보고 사기 탄핵이라고 합니다. 사기 탄핵. 우리 국민들 다 보고 백줄 떼놔서 강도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내란이라 해놨고 온갖 언론을 공작해가지고 내란을 쏙 빼버리고 탄핵했다는 거. 박근혜 대통령 국정농단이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이 제삼자 뇌물 묵시적인 청탁, 경제적인 공독자를 해가지고 그래서 보석했습니다. 단 십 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를 너무나 잘하고 있는 국민들 또 속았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또 속고 있습니다. 탄핵이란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야당은 계속해서 내란이다, 내란 세력이다, 내란당이다 공격하고 있는데 거기에 무릎을 꿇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있는 게 국민의힘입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비상계엄은 야당의 폭주 때문에 야당은 이, 이 집단은 범죄자를 대통령 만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탈법, 불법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공격하지 못하고 거기에 만들어진 프레임에 그대로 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야당으로부터 공격당하면서도 찍소리도 못하고 있는, 그래서 선거를 하면 할수록 더욱더 더욱더 이미 여론은 어, 이재명 편입니다. 비상계엄이 잘못했다고 언론들이 일제히 공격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고는 이제 관저에서 물러나면 더더욱더 이 중앙일보는 시리즈로 만들고 있습니다. 시리즈로. 동아일보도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뭘 잘못했다. 과거에 박근혜 대통령이 뭘 잘못했다. 국정농단 시리즈를 만들듯이. 그 전부 다 지나고 보니까 거짓말이었습니다. 가짜였습니다. 지금도 그 가짜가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짜를 보고 있는 국민들 지금 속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거를 하겠다고 하니까 정말 기가 차를 노릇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가 이미 나와 있다. 그래서 안 되니까 이 사람 불러오고 저 사람 불러오고, 자, 온갖 사람 다 불러오더라도 이 탄핵 프레임을 깨지 못하면 어떤 사람이 나오더라도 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탄핵과 비상계엄, 자, 이것은 기본적으로 똑같은 겁니다. 비상계엄은 대통령이 법을 어긴 게 아니고 법 안에 있는 비상계엄을 했고, 아니 검찰총장까지 했던 대통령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그리고 비상계엄을 통해서 뭐 다친 사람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전부 다 악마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걸 자초하고 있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의 지도부고 국민의힘의 지금 주자들입니다. 전부 다 나서가지고 대통령 비상계엄은 잘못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후보가 이기겠습니까? 저들은 비상계엄 가지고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선거전에 들어가면은 이미 만들어 놓은 그 어, 프레임 가지고 완전히 압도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자, 민주당의 폭주, 그리고 비상계엄이 잘못됐다. 아니, 에, 비상계엄은 불가피했다. 탄핵은 사기 탄핵이었다. 아니 오 대 삼, 사 대 사 이렇게 해가지고 법률적으로 완전히 기각되는 국면에서 갑자기 팔 대 영으로 돌아선 걸 뭐 때문인가? 이게 여러 가지 공작, 협박, 회유 프레임이 다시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유튜버들을 보면 거기에 여러 사람들이, 헌법재판관들이 자기 자녀 문제, 뭐 이 개인 문제, 부인 문제 등등을 해서 협박을 받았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런 것들이 지금 정권을 뒤집고 찬탈하고 있는 반역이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팔백삼십, 팔백팔십여 일 만에 이사를 하는데, 자, 이게 여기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들이 또 이사를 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발 탄핵의 이 악순환에 꼬리를 자르는 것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탄핵이 잘못됐다고, 비상계엄은 불가피했다고, 비상계엄에 나와 있는 그게 민주당의 폭주가 그리 잘못됐다고, 이재명이 권력을 뺏으려고 하는 범죄자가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이게 내란이라고 이렇게 목, 목에 힘을 줘야 되는데, 그런데 국민의힘은 여기에 지금 힘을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 정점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어, 수세적입니다. 그래서 어, 걱정입니다. 이번 선거도 또 패배하지 않을까. 설령 이긴다 하더라도 또 탄핵당하지 않을까. 자, 그리고 어, 패배당하면 이재명이라는 자가 들어오면은 그야말로 이제는 제이의 재계, 재계가 힘들다 할 정도로 권력 행사는 잔인하게 한다고 했던 이재명입니다. 자, 적폐몰이뿐만 아니라 이재명은 자기가 감옥 가지 않으려고 개헌을 아주 이상한 방향으로 해서, 그래서 러시아의 푸틴처럼 계속해서 집권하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생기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